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심령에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쓰임받은 사람들은 유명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인간적으로 참 보잘것없는 사람들이었죠. 근데 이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나 왕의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고 말씀에 순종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또 역시 쓰임받았던 여러 사람들이죠. 그 중에 마리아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직접 잉태하고 이 땅에 오는 통로로서 쓰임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마리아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마리아는 은혜를 굉장히 사모하는 사람이었어요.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하는 그런 약속의 말씀이 주어졌는데 그 은혜를 받았다는 것은 수동태이죠. 그러나 여기 원문에는 능동태 직설법으로 쓰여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마리아는 갈릴리 나사렛 동네 살면서 하나님을 향하여 은혜를 아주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던 여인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냥 어느 날 천사가 갑자기 네가 예수님을 낳을 것이다 이렇게 말한 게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아주 사모했어요. 하나님, 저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도 쓰임받게 해주세요. 그런 마리아를 하나님이 보시고 그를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도록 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것은요, 은혜는 너무나 귀하기 때문에 그냥 그 가치를 모르는 사람에게는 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가치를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정말로 원하는 자에게 온 땅을 두루 감찰하셔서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푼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정말 은혜를 찾고 구하고 두드리십니까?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은혜를 입혀주신다 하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그는 믿을 수 없는 것을 믿었다는 겁니다. 내가 남자를 모르는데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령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근데 그걸 믿을 때 그가 예수님을 잉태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무모한 것을 믿는 겁니다. 믿음이라는 것은요, 비합리적인 것을 믿는 겁니다. 상식적이지 않죠. 어떻게 아이를 낳으려면 남자와 여자가 동침을 해야 되는데 동침하지 않고 아이를 배울 수 있습니까? 말도 안 됩니다. 근데 그 사실을 믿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질 때 주님을 모시는 겁니다. 주님은 어떤 사람에게 찾아오냐면 말도 안 되는 것을 믿는 사람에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모시고 산다는 것은 그 믿음을 굳건하게 지키는 겁니다. 마귀는 우리에게 늘 찾아와서 우리의 믿음을 자꾸 건드립니다. 너 진짜 하나님 믿어? 너 하나님의 아들 맞아? 하나님 너 사랑하는 거 맞아? 거짓말 치지 마. 너는 그런 걸 어떻게 믿을 수 있니? 우리에게 계속 도전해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 흔들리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믿음 주신다면 믿음이 공격받는다는 것을 알고 우리는 이 마귀의 역사와 싸워야 돼요. 마귀의 그 유혹과 싸워야 돼요. 마귀는 계속 참소하거든요. 근데 마귀는 거짓말쟁이에요. 마귀를 믿지 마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맞습니다. 내가 가진 믿음은 사실이다. 확실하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 나를 붙들고 계신다. 사탄아 물러가라 할 때 우리는 그 믿음 안에서 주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이 된다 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그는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는 그런 믿음을 가졌습니다. 천사가 얘기했을 때 그는 이렇게 답변하죠. 주의 여종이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그건요, 자포자기해서 포기하는 그런 말이 아니에요. 에이, 뭐 하나님이 한다는데 뭐 내가 어쩔 수 없지, 이런 게 아니에요. 이건 기원문이죠. 나도 소원합니다. 주님 정말이십니까? 저를 통해서 예수님을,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시겠다고 하는데 사실입니까? 주님, 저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는 기쁨으로 순종했다는 겁니다. 억지로 할 수 없이 순종하는 게 아니라 기쁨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이요. 우리가요, 정말 우리가 기뻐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자꾸 세상의 것으로 기쁨의 대상을 삼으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만일 마리아가 아, 나 그런 거 싫습니다. 아, 나는 그냥 요셉과 결혼해서 오손도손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그럴 수 있지요. 아, 나도 땅의 것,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나도 그렇게 살고 싶어요. 그는 그렇게 대답하지 않고, 만일 하나님 당신이 저를 정말 그렇게 사용하기를 원한다면 정말 저도 원합니다. 정말 그게 저의 기쁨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다는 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는 그렇게 기뻐하고 소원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기쁨이 없다면 종교인입니다. 그건 신앙인 아닙니다. 예배를 드릴 때 기쁨이 없이 억지로 드린다면 그건 종교 의식을 하는 겁니다. 헌금을 드릴 때 기쁨으로 하나님께 드린다면 그건 진정한 신앙이지만 억지로 빼앗기듯 드린다면 그건 종교의 행위에 불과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 기쁨이 있어야 돼요. 와, 나를 쓰신다고요. 하나님은 나를 통해 일하시겠다고요. 할렐루야. 저도 그렇게 되기를 정말 소원합니다. 기뻐할 때 우리는 진정한 믿음의 길을 걷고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종이 되는 겁니다. 이런 마리아의 믿음 같은 그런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